아, 이것도 멈췄네요. 이게 약을 넣으면 금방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이틀 안에 되나? 오늘은 케이크가 먹고 싶어서 케이크랑 커피를 사오겠습니다. 여기, 여기 받아올 거예요. 음, 음, 오늘은 목요일이고 이제 시험이 한 이틀 남았네요. 오늘 자고 내일 자면은 시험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오늘도 그 스트리밍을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좀 너무 막 시간에 쫓기면서 빨리빨리, 어, 밥 먹고 할 힘이 별로 없어가지고 오늘부터 시험 치고 한 일요일까지는 스트리밍을 안 할 생각이에요. 뭐 못한다고 보는 게 맞겠죠? 사실 시험이 이제 가까워지니까 저는 제가 완전 노리고 있는 시험이 이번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좀 식욕도 많이 떨어지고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원래 제가 입병이 진짜 잘 안 나요. 근데 이번에 아랫입술 여기 안쪽에 물집이 크게 하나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나간, 나가가지고 구내염 치료제 요거 하나 사고요. 또 좀 너무 피곤해가지고 포도당 캔디 먹으면 좋다고 하길래 에너지 바이탈 포도당 캔디도 샀습니다. 그리고 또 준비한 거는, 아, 제가 또 아무리 초시고 준비가 덜 돼 있어도, 아, 근데 진짜 이거 몇 개월 준비한 거 가지고 또 침, 내년 이, 내년 시험을 또 준비하는 걸 제시라고 하는 것도 조금 억울하긴 한데 뭐 초시니까 초시라고 하고, 제가 그 선택 과목을 미적거리다가 정말 늦게 끝냈어요. 뭐 막 엄청 떨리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냥 좀 그렇네요. 시험, 나름 시험을 앞둬서 그런지. 전 사실 고삼 때도 입병 안 걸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이렇게 그렇게 열심히 준비하지도 않은 시험을 앞두고 입병이 걸리니까 아, 사실은 내가 긴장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들고 음, 말이 너무 길어졌죠. 아무튼 이제 다시 인강을 듣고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너무 덥네요. 다들 준비 마지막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국가직까지 쭉 가겠습니다.
음, 유월 십삼일 오후 세 시니까 저는 이제 시험을 치고 왔고요.
음, 오는 길에 할아버지 묘지 들렸다 오느냐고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씻고 나왔고 뿌링클을 시켰어요. 진짜 시험치고 꼭 이거 먹으려고, 진짜 시험치고 이거 먹으려고 빨리 시험 쳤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을 정도로 너무 먹고 싶었어요. 아, 뭐 무튼 음, 그냥, 그냥 대충 평을 해보자면 일단은 채점은 안 할 거고요. 너무 궁금해서 하려고 했는데 왠지 하면 되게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 국가직도 준비를 해, 할, 할 거거든요. 이제 그냥 완전 본격적으로 오늘 쳤던 시험보다 더 열심히 준비를 해서 국가직 시험도 치려고 생각 중이라서 오늘 이걸 채점을 하면 물론 자극을 받는 건 있겠지만 좀 되게 기분이 나쁠 것 같아서 채점은 국가직 끝나고 할 거고요. 그냥 대충 풀어보니까 어, 어떤 게 제 약점인지는 알겠더라고요. 그 시작을 이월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한 오 개월 정도 됐으니까 올인원은 다 하나씩 완강을 한 상태인데 국어랑 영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학교 다닐 때 했던 게 베이스가 있기도 하고 제가 책을 좀 빨리 읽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베이스가 있다 보니까 어, 제가 이 정도 공부했으면 이만큼 나와야지 하는 만큼의 점수가 나오는 것 같고, 이제 한국사랑 사회랑 행정법 같은 경우는 제가 암기를 올인원을 듣고 암기를 또 따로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정말 좀 미흡한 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유월 십삼일에 지방직을 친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달 하면은 국가직 때는 점수가 확 오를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마냥, 어, 오 개월이나 이렇게 했는데 점수가 안 나올 것 같아, 암기 과목 점수가 안 나올 것 같아 하고 침울해 하는 것보다는 음, 어, 한 달만 딱 진짜 바짝 하면은 점수 확 오르겠는데? 이런 좀 긍정적인 생각들이 다행히도 들어서 굉장히 지금 긍정적인 상태고요. 어, 근데 이거 비에이치씨 이렇게 닭이 작았나? 그 뿌링클이랑 치즈볼을 시켰어요. 이게 콤보라서 닭다리랑 닭 목만 들어있는 건가? 나쁘진 않긴 한데 너무 알맹이가 작은 것 같은데?
조금 애들이 작아 보이죠? 그 괜찮아요. 다 한, 저는 그냥 작아도 한 번에 먹을 수 있으면 상관없거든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치즈볼이고요. 소스랑 무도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 그래서 지하철 타고 돌아오는 길에 좀 다시 국가직 계획을 조금 세워봤어요. 국어 같은 경우에는 그 병태쌤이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안 했고요. 나머지 과목들에서 이제 제 계획들을 좀 대-, 총체적으로 짜봤어요. 솔직히 시험 치고 나면은 다시 공부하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안 들까 봐 걱정했는데 약간 오기가 생겼다고 해야 되나? 그런 마음이 들어서 지난주에 나가서 술 마신 거 정말 후회하고 <laughs> 지난주에 나가서 술 마셨거든요. 지난주에 진짜 술 먹지 말걸. 지난주에도 열심히 할걸. 그러면 조금 더 잘했을 텐데. 괜, 괜찮아요. 시험은 또 있고 제가 원래 노리던 거는 내년이니까 물론 오래되면 좋겠지만 전 만족합니다. 오늘, 오늘 이 정도 한 것도 선방한 거라고 봐요. 아, 진짜 시원하다. 맛있다. 치즈볼. 제가 이거를 바꾼 씻느라고 좀 치즈가 굳었어요. 그래도 맛있다. 그 고, 고종이 아관파천 후에 갔던 궁궐 이름이 갑자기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속으로 서, 그 석정전? 이 르네상스 양식이다. 명동 성당이 고딕 양식이다를 분명히 봤거든요. 석정전 맞나요? 그래서 그, 그 지문에 석정전이 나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경희궁이랑 덕수궁이랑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계속 덕수궁 석정전, 경희궁, 경희궁 석정전, 덕수궁 석정전, 경희궁 석정전, 진짜 계속 고종, 고종이 경희궁, 고종이 덕수궁 진짜 엄청 고민했거든요. 경희궁을 처음에 찍었어가지고 고치면 거의 다 틀리길래 그냥 아 고칠까 하다가 종이 쳐서 못 고친 것도 있었고 그러고 그냥 나왔는데 덕수궁이더라고요. 진짜 평생 못 잊을 거야. 이거는 진짜 죽을 때까지 못 잊을 거야. 근데 이거 어쨌든 제가 공부를 덜 한 거니까 어렴풋이 아는 거니까 뭐 그러니까 이게 수험생은 감정 기복이 너무 롤러코스터예요. 막 엄청 진짜 거의 조울증처럼 <laughs> 저 그랬어요. 저 지난 일주일 동안 막 엄청 별거 아닌 것도 막 웃다가 갑자기 너무 슬퍼. 뭐 별거 아닌 거에 막 울컥해. 그래서 되게 울 것 같아. 그러다가 또 막 별거 아닌 거야 웃고. 아무튼 그래서 시험 칠 때 배에 소리 나는 게 싫어갖고 자유시간이랑 초콜릿도 가져갔잖아요. 초콜릿, 초콜릿도 가져갔잖아요. 근데 그, 근데 그 시험장에 막상 앉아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냥 진짜 아무 생각이 없어요. 여기 명치 끝부분이 꽉 막혀가지고 그래서 안 먹고 그냥 시험을 쳤죠. 초콜릿 하나를 먹었어요. 그리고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물 먹고 그런 음식 먹는데 조금 눈치 보였어요. 그리고 스스로도 좀 마스크 별로 안 내리고 싶고 코로나 걸릴까봐. 아무튼 저의 오늘 시험 후기는 이렇습니다. 아, 시험장이 사람이 한 반 정도밖에 안 왔고 다른 교실은 한 스무 명 들어가는데 다섯 명 있는 교실도 있고 그랬어요. 그리고 거리 두기 한다고 그렇게 막 책상 간격 띄운다고 했었는데 앞뒤로는 간격이 그렇게 일 점 오 미터까지 안 나오고요. 옆으로는 좀 넓었어요. <clears throat> 무슨 사방이랑 가운데 있다 그랬는데?
어때? 맛있어 보여?
어. 난 곱창에 걸어줘. 안 걸어도 돼. 걸어도 돼.
유치해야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유치해야지. 낙성 곱창.